다른 건 다 좋은데 말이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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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저씨가 날 보면 안 되지. 왜? 아, 나 미치겠네, 이 게임. 아, 얘가 나한테 어그로를 끌리면 안 되죠. 에? 미친 다크소울 진짜. 아, 휴, 평정심. 평정심을 되찾아야 한다. 얘가 아까 그 보스보다 더 센 거 같은데? 렉. 쓰레기? 쓰레기 같은 자식. <clears throat> 그래. 나에겐 정의의 볼드해머가 있어. <clears throat> 아저씨, 볼드해머 쓰세요, 아저씨. 정의 저스티스가 뭔지 제대로 보여주지. 일로와. 뛰어라. 나도 이제 슈퍼아머다. 헙! 하세! 에이씨. 에이, 그 참. 으흐흐. 예. 아니! 잠깐만! 야줌씨 저거 뭔가 이상해! 호. 정의의 볼드해머가 안 통해. 뭐하는 아줌마야 이거. 한 번도 이 아줌마한테 볼드해머를 처음 써봐서 안 통한다는 사실을 지금 처음 하네. 룩템이네. 이야 화토뿔은 없다고? 뭐가 많이 나온다는 거죠? 저 아줌마? 설마? 잠깐만. 화토뿔이 없다는 건가? 아, 이게 화토뿔이 아니란 소린가? 갑시다. 이하 메시지주의?
기쁨 없다고? 기쁨 있네. 화토불 말이야. 왜 새끼리나 있지? 열로 한번 가볼라? 누구세요? 누구세요? 화토불 옆으로 떨어지면 재밌다는 소리. 아, 템 있다, 템 있다. 아, 떨어지면 뒤질 것 같은데. 야, 템 내놔. 니 뒤에 템이 있잖아. 오호, 구르기도 써. 양손잡기. 헛. 어. 어. 비겁한 놈. 씨. 아, 투척 무기전이다. 잠깐만, 내가 불리한 것 같은데? 에헤이야. 오. 아, 그래. 나도 양손. 아니. 하. 뭐야, 임마. 야. 단검으로 방패를 치면 안 되지. 별 이상한 놈을 다 보네. 성기사 해제. 그 뭐냐, 심연의 감시자나라는 보스도 단검으로 내 방패 쳤다가 졸라게 얻어맞다가 그냥 죽었거든? 나한테 별 인상도 못 느끼고 말이야. 보물이 있다. 샛길이 있다. 아닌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어머! 방금 그 뭐예요? 우와, 스태미나 반절 달았어. 이 아저씨도, 아니, 씨. 이 아저씨도. 아하. 오호. 저도 양손으로, 아니. 합! 왜 개호군데?
템도 개호군데. 이 앞에 뭐 있습니까? 뭐가 있어 보이진 않는데. 메시지를 조심하라고 했는데. 믿어봐? 믿지마? 그래, 한번 믿어본다. 뭐 하면 바로 저 화투풀로 돌아오면 되니까. 보물이 안 보이는데? <clears throat> 너일 줄은? 문장의 방패. 이거 좋은 건가? 이 앞 사다리 필요. 잠깐만, 방패 좀 보자. 문장의 방패. 응? 어두움 84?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는걸? 여기로 가면 되잖아. 뭐? 방패 하나 얻었다. 피반지 빼라고요? 빼고. 프라이나 프란? 뭐가 좋지? 어? 오! 개쓸모없어. 눈물석의 반지? 야, 와라. 울음소리 때문에 너 있는 줄 알았다, 야. 어떻게 울음소리를 내냐? 기습에 기자도 몰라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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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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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까 했던 말 취소하면 안 될까? 미안해. 쏘지 마. 미안해! 오메. 졸라 많잖아. 아, 아파. 아. 야, 친구가 대신 맞아줬잖아. 으아!
순간 뒤에 적은 줄. 꺼져. 꺼져. Get out. 너도 꺼져. 아, 이거 화염딜을 컷해서 이거 화염딜이 안 들어오는구나. 전엔 들어왔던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왜 이렇게 렉 걸리냐. i7 원컴은 힘든. i7은 원컴, 아, 혼자서 지금 힘겨운 사투를 벌이고 있구만. 뭐 어쩔 수 없지. <laughs> 우리 집에 온 것을 후회해라. 어? 왜 혼자 뒤지냐? 불쌍한 놈이라고 생각하나? 아, 비켜. 오! 오! 와! 이걸 잡히다니. 씨. 아. 똑똑똑 보스 계세요? 뭐야? 환상벽? 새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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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상벽이 아니잖아. 이 앞 나쁜 놈 있다? 나쁜 놈이요?
Ah, merciful goddess, please fire for
아이에덴의 불꽃을 닥치시오. 나 화투표부터 찍어야 돼. 그렇지. 그래서 네가 누구세요?
You've the sten you oh, you oh.
에? What? 뭐 어쩌라고?
Oh, now mine I need a prop if you
꺼져. 너 혼자 모아. 몰라, 씨바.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이 부탁을 들어줘야 돼? <clears throat> 여기서는 열 수 없다. 이건 쇼컷인가 본데, 보스? 이게 보스 쇼컷인 것 같은데? 그럼 이쪽 문은 열어지니? 아, 저기가 DLC 들어가는 문이에요? 에. 그럼 어디로 가야 되나? 어디로 가야 하오? 아, 다 리셋됐지? 그거 그냥 지나가게 냅둘 거죠? 그죠? 착하신 분들이야. 까. 아니야. 아니야. 씨발. 아, 아까 걔 말하면 DLC 가는 애가, 아, 그게 DLC 가는 부탁이었어요? 아휴. 나중에 말 걸죠 뭐. 이게 화염이야. 나 여기다 화염 인챈트 걸어놨거든. 타고 싶으면 와. 오늘 니네 제삿날이다. 오. 잠깐만. 몇 명이나 튀어나오신 거야? 몇 명이든 망자는 하얀, 뭐냐, 화염 인챈트 앞에서 무력하지. 꺼져. 꺼지시게. 졸라 많이 튀어나오네 이거. 오! 아. 잠깐만, 이거 너무 많은데? 아니야, 너무 많아도 이거 별거 아니야.
왜 이렇게 많은지는 모르겠지만 별거 아닌데 쫄을 순 없지. 절로 가라. 너 화염 인챈트다. 아! 시체들은 절로. 오! 이 새끼 뭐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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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오, 날라, 날라. 어차피 너도 약점이 화염일 거 아니야, 그지? 오. 아, 거 다니기 힘드네, 여기. 아, 비키소. 아, 비켜달라니까. 아. 오메, CPU 사용량 85%. 오메. 야, 고생한다, 야. 아! 와! 아, 저긴가 보스방이? 비켜봐. 아니, 씨발. 아니야. 너도 화염 인챈트 앞에는 무력하지, 그지? 화화화화화 chant! 이게 뭐다? 아! 화염 인챈트 검이다. 뭐가 이렇게 많이 나와? 비키쇼. 에이, 그렇죠. 여기가 보스방 같은데? 붉은 벌레 환약. 아, 쉣. 노노노노노노노.
맞지? 여기 보스방 맞지? 하... 보스방까지 오는 길이 이렇게 힘들어서야. 쇼컷 같은 거 없나? 있을 텐데? 쇼컷, 쇼컷. 건너편 저 건물이 너무나 수상해. 이야 여자 있다. 즉 애정이 필요하다? 혀 유요. 그런데 가운데 손가락 시간이다? 뭔 개소리야. What the fuck? 뭐야 여기? 여기 뭐하는 곳이길래? 어허. 뭔가 여기 쇼컷이잖아, 그지? 문제는 어디 화토불에 가까운 쇼컷이냐 말이 쇼컷이냐는 건데. 보석 드래곤이다. 뭐야 여기? 아, 여기? 아, 모르겠어. 초회차니까 당연히 모르지. 여기 어딥니까? 그래서 길 열었는데 화토불이라고는 보이지 않는데? 뭐지? 커다란 보석도마뱀이 잠들어 있고. 좀 나중에 잡고. 뭔데? 쇼컷이 아니었나? 다른 곳으로 가는 구문이었나? 아, 이러면 곤란한데? 뭐 그렇게 어렵진 않으니 뭐 오는데 어렵진 않으니까. 오씨, 깜짝이야. 오씨. 오씨.
깜짝 놀랐잖아. 뭐야? 왜 출혈이 올라? 어! 얘네 어떻게 뛰어내요? 씨. 횃불 들면 풀린다고요? 횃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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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이랑 얘기해서 사와야 돼요? 령이의 인병알? 그렇다면 속전속결로 보스를 처리하고 <clears throat> 속전속결로 보스를 뭐야, 여기선 열 수 없다고? 뭐야, 이게 쇼컷이었어? 나 잠벌 왜 쓴 거야 그러면? 뭘 던지는 거냐 너? 나한테 나도 망자였나? 생각해보니까 어머. 아, 그래? 뭐. 아, 구경 잘했수다. 에이, 별의별 사람이 다 있단 말이야. 함정이었나? 내 9,500솔 안 아까워. 허허허허허. 3,000솔.
1000소울? 하나당 1000소울이야? 한 두 개 쓰죠.